안녕! I love you. <laughs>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가족인 멜로디맘 멜로디예요. 멜로디 안녕하세요. <laughs> 엄마 보고 인사해. 여기 카메라 보고 인사해. 오늘은 제가 만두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만두 반죽을 어제 미리 해놨어요. 미리 해놓고 그 다음날 하면 더 쫀득쫀득해진다고 해서 제가 미리 해놨거든요. 바로 얘가 반죽인데 애벌레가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제가 오늘 좀 초록색으로 해보고 싶어서 시금치즙을 넣었거든요. 영상 앞에 보시면 만드는 방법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얘를 숙성시켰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잘 말릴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얘를 일단 잘라줄게요. 혹! 저 만두는 아예 처음 만들어봐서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 느낌이 좋습니다. 헐, 어디야 이거 봐. 신기해. 약간 녹차 아이스크림 같아. 색깔이 shrek 같잖아요, 여러분? 약간 shrek 느낌이 나. <laughs> 제가 이거 만들면서, 반죽을 만들면서 계속 슈렉이 생각났거든요. 어디야 이거 shrek 같아. shrek 같지 않니? 아니야? 엄청 쫀득쫀득해요. 한번 밀어보도록 할게요. 우와, 잘 돼요.
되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밀가루를 뿌리려고 했거든요. 달라붙을까봐. 근데 안 달라붙어, 로디야. 아, 이뻐. 으아. 좀 바를까? 약간 달라붙으려고 해서 제가 밀가루를 살짝 뿌렸어요. 근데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엄마가 만두피를 밀다니. 만두는 만두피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속은 쉽거든요. 그냥 섞으면 되니까. 저는 오늘 소고기 김치 만두를 만들 거예요. 네, 색깔이 초록색이라 shrek 만두예요. 제가 이름을 지었어요, 여러분. <laughs> 우와, 그래도 된다. 신기해. 오, 신기해. 엄마 신기해. 저도 신기했어, 지금 만들어서. <gasps> 여러분 이렇게 되고 있어요. 우와, 신기하지, 로디야? 로디 신기해? 로디 얼굴보다는 조금, 너보다는 조금 작다. <laughs> 이거는 엄마가 할 거. 멜로디는 나중에 크면 하자. 알았지? 된 거 같아요. 생각보다 잘 밀리거든요. 우와, 동그랗게. 이건 엄마 거. 멜로디 간식 먹고 엄마 줄게. 네, 이렇게 했어요. 빨리 한번 더 밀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만들어서 남편한테 저녁으로 주려고 했거든요. 근데 남편이 오늘 너무 늦게 와요. 오늘 일을 너무 많이 해. 고마워. <laughs> 아니야, 멜로디 먹어. 그거 멜로디 거야. 멜로디 거야. 멜로디 먹어. 엄마 먹어? <laughs> 왜 너를 입을 벌려? <laughs> 저를 주면서 자기가 입을 벌려. 아, 귀여워. 아니, 멜로디 먹어. 엄마 이거 빨리 해야 돼. 네, 빨리 열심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LA가 비가 많이 오거든요. 멜로디 먹어. 엄마 이거 할게. 멜로디 먹어. <laughs> 아, 나 너무 귀여워. LA가 지금 비가 이번 주에 계속 오는데 비가 오면은 전기가 많이 끊겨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LA에. 그래서 저희 남편이 오늘 너무 늦게까지 일을 해서 저녁 먹고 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저랑 멜로디만 먹어보고 남편은 내일 주도록 하려고요. 로디가 빨리 커서 엄마랑 오케이, 천천히 먹어, 천천히. 너무 빨리 먹어. <laughs> 엄마랑 하는 날이 와야 되는데. 멜로디 물 갖다 줄까? 얘를 나 한번 하나만 제가 미리 만들어 볼게요. 모양이 어떤지 한번 보고 싶어서.
호코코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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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영상 앞에 보시면 속 만드는 방법도 있거든요. 이 속을 제가 한번 넣어서 보겠습니다. 이게 엄마 만두 하나 만들어 볼게. <gasps> 이거 봐, shrek이야, 슈렉만. 너 얼굴만 하다. 이거 멜로디 얼굴만 해 진짜. <laughs> 하지 마요, 알았지요? 멜로디 이거 가지고 놀아볼래? 먹으면 안 돼? 가지고 노는 거야? 이렇게 노는 거야? 먹는 거 아니야? 알았지? <gasps> 우와! 이거 뭐야? 만져봐. 이상해? 똥 같아? 만두 똥 같아? 똥 아니야. 애벌레 같은 거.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와! 속에 넣고. 엄마 줘? 벌레? 벌레 같아? 엄마랑 오늘 만두 먹어보자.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gasps> 저도 처음 만들어봐서 호크. 와! 잘 되고 있어. 느낌 좋아. 호크. 처음 만든 거 치고 잘 된 것 같아요. <gasps> 처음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다시 한번 예쁘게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멜로디! <gasps> 슈렉! 첫 번째 만들었는데 잘 됐어. 그거 싫어? 먹는 거 아니야? 못생겼어? 알았어. 때려! 또 완성했어요. 와, 생각보다 되게 잘 만들죠? <laughs> 저희 멜로디한테 줬는데 놀이를 하기 싫대요. 그래서 내려갔어요. <laughs> 그래서 자기 매트에서 놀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빨리 면을 먼저 말도록 할게요. 근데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네네! 하! 요즘 여기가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저희가 밖에를 못 나가요. 그리고 저 또 감기가 걸려서 그래서 제가 집에서 계속 요리만 하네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요리 비디오가 많아요, 이번 주에는. 제가 밖에 못 나가니까 집에서 계속 요리만 해요. 얘는 왜 하트가 되지? 안 찢어지고 잘 돼요, 여러분. <laughs> 좋아요? 왕만두다. 시청자분들 중에서 만두 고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laughs> 저희가 많이 어머니들이 많이 보셔가지고 진짜 요리 잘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창피하지만 <laughs> 저는 아직 초보입니다. 어머니들 많이 팁 같은 거 알려주세요. 진짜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코멘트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그 팁을 잘 참고해서 다음에는 더 좋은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저희 어디가 요즘에 우와 우와랑 아우 부엌이 소리 들리네요. 우와 우와해. 신기해 로디야? 4개를 만들었어요. 더 빨리 만들어 볼게요. 난 재밌어. 로디야, 너도 이거 하면 좋은데 넌 재미가 없니? 재미가 없나 봐요.
혹시 구독 시청 안 하신 분 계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제가 다른 유튜브를 보니까 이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따라해봤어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큰 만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왕만두. 한번 왕만두 만들어 볼게요. 왕만두. 왕만두. 아, 예뻐. 진짜 많이 컸다 너 근데 어디야? 호크. 헐. 엄청 커요. 이거 보면 아빠 깜짝 놀라겠다. 이거 보세요. 제 얼굴보다 크거든요. 이만한 나거든요. 만두가. <laughs> 이러네요. <laughs> 최대한 동그랗게 말자. 터지지 말라고. 근데 제가? 오, 왔어. 삥 뺐어. 동그랗게 만들었어요. 오, 저 얼굴만해요. 지금 이만큼 만들었는데 저희 로디가 똥을 싸가지고 <laughs> 저희 로디가 똥을 싸서 기저귀를 갈러 또 가야 돼요. 그래서 일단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엄마가 이렇게 만들었네. <laughs> 어디가? 어디 도망가? <gasps> 레고를 저렇게 해놓고? Wow, amazing. <laughs> 레고 왜 다 그렇게 해놨어?